안녕하세요, 시크릿메이트입니다. 금일은 이글벳 관련해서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이글벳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돼지열병 관련주로 좀 알고 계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돼지열병 관련주로 했을 때는 조아제약, 제일바이오, 체시스, 이글벳 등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1월달에 구충제인 이버멕틴이 코로나 치명 확률을 낮춰준다는 관련 기사들이 나오면서 코로나 치료제로 임상실험을 이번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치사율 또한 최대 80%까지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펜벤다졸 관련주인 조아제약, 제일바이오, 체시스, 이글벳 등이 효제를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자리가 생긴 건데요. 차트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부분이 아마 코로나 때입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큰 상승들이 한번 좀 나왔고요. 이 부분에서는 이제 돼지열병 관련 종목, 돼지열병 관련주들이 이제 좀 상승들을 많이 했습니다. 이때가 이제 중국에서 돼지열병 관련한 얘기들이 나오게 되면서 국내에서도 돼지열병이 발생되었다는 얘기들이 나왔고요. 그 효과로 인해, 이번에 그 효과로 인해서 상승을 했었고, 당연히 이제 돼지열병은 잠깐 한순간에 반짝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1월 달부터 했을 때 이제 펜벤다졸 관련한 종목들이 치사율을 낮추고 있는 코로나 치료제 임상을 이번에 진행 중에 있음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조금씩 이제 이번 이 자리에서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매수율 자체에서도 좀 기존 평소보다는 좀 크게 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로나 관련한 종목들 또한 이글벳이든 아니면 체시스 아니면 코로나 관련한 종목들로 해가지고 편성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생긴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의 상승률 또한 크게 한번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1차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clears throat> 지지라인은 7,000원 부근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박스권, 지금 현재 제가 네모친 부분이 박스권으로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스권 최상단, 상단을 보시면 9,000원 부근에서가 좀 매물대가 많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이번에 코로나 임상 실험이 계속해서 2상으로 가든 3상으로 가든 간에 뉴스나 아니면은 다른 돼지열병 관련주로 해서 다시 한번 좀 호재성 기사가 뜬다고 하면은 충분히 11,000원 부근까지는 충분하게 상승을 할 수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글벳은 앞으로도 좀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글벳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대다수 많은 분들이 이글벳을 사는 게 아니라 그럼 제일바이오를 사야 되는 거 아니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제일바이오하고 이글벳은 엄연히 회사 이제 관련주 종목으로 쳤을 때에는 똑같이 돼지열병주로 관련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돼지열병 관련주로 대장으로 치고 있는 거는 이글벳으로 치고 있습니다. 보통 주식으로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대장이 있고 부대장이 있고 그 다음 3등주, 4등주, 5등주가 있는 부분이지만은 최초 대장주를 매수를 하시게 되시면은 어차피 내가 물려도 돼지열병 관련 종목이라든지 혹은 다른 종목으로 해서 엮여가지고 상승을 한다고 하면은 대장은 다시 한 번 더 이제 회원님 이제 물리신 종목 매수 부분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하시든 간에 1등주, 2등주를 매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거고요. 혹시라도 어떤 종목에 관련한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테마에 관련한 종목들의 <clears throat> 1등주, 2등주를 잘 모르신다고 하시면은 딱 이틀 전의 상황하고 매수가 혹은 이제 매도가 상승률, 거래량을 체크를 해보시면은 아, 이게 지금은 현재 1등주로 갈 수 있겠구나, 이게 2등주로 갈 수 있겠구나 라고 이제 확인이 상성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회원님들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지금 현재 델타 변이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아직 치료제가 어떤 걸로 진행을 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게 없다 보니까 이제 먼저 선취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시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현재 화이자, 이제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맞고 계신 게 화이자 백신 치료제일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이자를 맞고 나서 이제 부작용이 심하다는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지금 현재 화이자를 계속해서 맞출지 아니면 화이자는 임시 중단할지를 그 판가름이 나와 있다 보니까 화이자 종목을 매수하신 분들은 혹시라도 익절 구간이시라고 하시면은 일단은 먼저 익절하시고 조금 더 관망 후에 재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